이천이십오 년 오월의 마지막 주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 이 전례 없는 감동과 환호로 대단원의 막을 내렸다. 방송 말미 갑작스럽게 조명이 꺼지며 정적이 흐르던 순간 이상민이 무대 위로 등장한 장면은 시청자와 출연진 모두의 가슴을 울렸다. 그는 아무런 예고 없이 등장했고 그의 눈빛에는 결연함과 설렘이 공존하고 있었다. 곧이어 흐르는 음악과 함께 신랑 입장이라는 신동의 외침이 터졌고 조명이 집중되자 그는 천천히 통로를 걸었다. 이 한순간 모두의 시선은 그의 입가의 미소와 반짝이는 눈가에 머물렀다. 이날 방송은 단지 웃음을 전하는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남자의 고백이었고 한 여자를 향한 헌신의 무대였으며 무엇보다 사랑이라는 감정이 가장 진실하게 드러난 하나의 서사였다. 수많은 시청자들이 아는 형님을 통해 접한 이 장면은 이상민이라는 인물의 인생에서 결코 가볍지 않은 전환점이었고 동시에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리는 감동의 클라이맥스였다. 이상민은 그동안 여러 차례 삶의 굴곡을 겪으며 대중 앞에 서왔다. 화려했던 전성기부터 고통스러웠던 시절까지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견뎌냈고 그 시간이 쌓여 만들어진 오늘의 한 장면은 그 자체로 하나의 서사극이었다. 그리고 그가 선택한 장소는 서울 장충동의 신라호텔 그랜드볼룸. 이곳은 고급스러움과 절제된 품격이 공존하는 상징적 공간으로 오백 명에 이르는 하객들이 그를 축하하기 위해 발걸음을 옮긴 그날, 호텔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 세트장이 되어 있었다. 실내에는 생화가 물결치듯 장식되어 있었고 정교하게 배치된 오브제는 현실감을 넘어선 동화적 풍경을 자아냈다. 꽃과 조명이 조화를 이루며 만들어낸 환상적인 분위기는 이상민이 품었던 사랑의 무게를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듯했다. 전체 장식 비용만 오천만 원 이상이 투입되었다는 점은 이 결혼식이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진심으로 준비된 행사였음을 보여준다. 특히 신부가 입은 드레스는 세계적인 오트꾸띠르 디자이너가 제작한 맞춤 의상으로 삼천만 원에 달하는 고가였다. 그러나 그 어떤 장식이나 비용보다 진짜 가치를 드러낸 것은 이 무대 위를 채운 사람들의 감정이었다. 행사사회는 강호동이 맡아 특유의 유쾌하면서도 진중한 진행으로 분위기를 이끌었다. 이어서 이어진 축가는 김지현, 에리나 리버지니, 이지혜 샵이 함께한 메들리였다. 축가가 울려 퍼질 때 장내는 감정으로 물들었고 특히 김지현이 무대에 올라 마이크를 잡던 순간 현장은 정적에 휩싸였다. 그녀는 눈물을 머금은 채 말했다. 모든 역경을 견뎌내고 이 자리에 선 당신이 자랑스럽다. 단순한 위로를 넘어선 그들의 오랜 시간과 우정을 담은 말이었다. 이 말에 이상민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고 그의 입술이 떨리는 장면은 클로즈업되어 브라운관 너머까지 전달됐다.
이윽고 이상민은 조심스레 마이크를 잡고 천천히 숨을 고르며 이야기를 이어갔다. 그는 모든 시선을 감싸 안으며 말했다. 나는 지금까지 많은 것을 잃었지만 오늘 이 순간 그녀를 얻었다. 나는 내 인생을 걸고 그녀가 나보다 더 행복해야 한다는 약속을 지킬 것이다. 이 한 문장은 단순한 선언이 아닌 오랜 고통을 통과해 도달한 진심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속에는 책임감과 사랑, 그리고 용기가 깃들어 있었다. 이 순간 장내는 다시 정적에 휩싸였다. 어떤 말도 더할 필요가 없었다. 카메라가 신부의 눈가를 비추자 그녀는 이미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세상에 수많은 결혼식이 있지만 이토록 진심 어린 장면은 보기 드물었다. 이는 연출을 넘어선 삶의 한 장면이었다. 이상의 스토리는 이날 방송을 통해 강렬하게 전달되었고 시청자들은 그저 예능을 시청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목격한 셈이 되었다. 진정한 사랑은 결국 모든 것을 건 진심이라는 메시지가 그 속에 있었다. 그리고 바로 그 진심이 이날 방송을 특별하게 만든 가장 결정적인 힘이었다. 결혼식의 절정은 막바지에 다다랐을 때였다. 무대 뒤 커튼이 열리며 대형 스크린에 영상이 재생되었고 영상에는 이상민과 신부가 제주 신라호텔 프라이빗 루프탑에서 비공개로 촬영한 프로포즈 장면이 담겨 있었다. 영상 속 이상민은 손에 작은 상자를 들고 무릎을 꿇었고 신부는 놀란 표정으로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에는 다섯 개의 다이아몬드 반지가 반짝이고 있었다. 그는 말했다. 이 반지는 단순한 보석이 아니라 내가 당신의 편이 되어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약속이야. 영상이 끝난 뒤 강호동은 감탄을 금치 못하며 외쳤다. 세상에 이런 로맨틱한 프로포즈가 또 있을까요? 결혼식 이후 모든 하객들에게는 애프터파티 초대장이 나눠졌고 신라호텔 가든 테라스에서 화려한 파티가 열렸다. 디제이 공연, 샴페인 타워, 불꽃놀이까지 더해진 그 밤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완벽했다. 이 모든 행사에 투입된 총 비용은 약 사억 원에 달하며 음식, 음료, 공연, 데코레이션, 연예인 초청 등 모든 요소가 최고급으로 준비되었다. 그러나 이 결혼식의 진짜 감동은 단순한 화려함에 있지 않았다. 이상민은 말없이 수많은 스태프, 연주자, 카메라맨과 함께 수개월간 리허설을 거치며 이 무대를 완성시켰다. 그는 촬영이 없는 순간에도 신부와 대본을 맞추며 눈물을 흘렸다. 연출을 담당한 피디는 말했다. 그가 카메라가 꺼진 후에도 흐느끼며 리허설을 준비하던 모습을 잊지 못해요. 진심이 느껴졌죠. 무대 설치는 새벽 세 시부터 시작되었고 엘이디 패널만 백오십 개, 조명은 사백 개 이상이 동원되었다. 카메라 동선은 열여섯 차례나 변경되었으며 이상민의 표정과 동선을 완벽히 포착하기 위해 삼 일간의 리허설이 반복되었다. 또한 프로포즈 영상 촬영을 위해서는 열 명의 드론팀과 사 대의 크레인 카메라가 투입되었다.
바닷바람이 거셌던 날씨 탓에 촬영은 칠 번이나 중단되기도 했다. 라이브 오케스트라가 연주한 캐논 인 D는 방송에서는 들리지 않았지만 현장에서 참석한 하객들의 심장을 울리는 웅장한 선율로 장내를 물들였다. 마흔 명의 연주자가 참여한 이 연주는 연주료만 오천만 원 이상이 투입되었다. 방송 말미 강호동은 진짜 결혼식은 다음 주 토요일 제주 신라호텔에서 가족과 친구들 모두와 함께할 예정이라고 밝히며 오늘은 아는 형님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일 뿐 본식은 따로 준비되어 있다 고 전했다. 스튜디오는 또 한 번 환호로 가득 찼고 이상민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화면 너머로 조용히 인사했다. 마지막 장면, 이상민과 신부가 신라호텔 가든 테라스에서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이 방송을 마무리했다. 자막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이 순간을 위해 우리는 모두 하나가 되었다. 마지막 장면에서 이상민과 그의 신부가 신라호텔 가든 테라스에 나란히 서 있는 장면은 결혼식 전체의 클라이맥스를 담담하게 정리하며 방송을 마무리했다. 조용하고 잔잔한 영상, 그리고 그 위에 깔린 한 줄의 자막. 이 순간을 위해 우리는 모두 하나가 되었다. 이 문장은 단순한 연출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감정, 그리고 두 사람의 사랑이 만들어낸 이 무대는 단지 결혼이라는 사적인 이벤트를 넘어 우리 모두가 함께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하나의 사회적 드라마였던 것이다. 이 결혼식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방송은 마무리되었지만 진짜 결혼식은 이제 시작을 앞두고 있다. 다음 주 제주에서 펼쳐질 본식은 이상민과 그의 아내, 그리고 이 여정을 함께 응원한 모든 이들에게 있어 진정한 결말이자 새로운 출발점이 될 것이다. 그곳에서는 보다 사적이고 따뜻한 감정들이 교차하며 이들이 함께 걸어갈 길에 대한 축복이 쏟아질 것이다. 이상민의 결혼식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사생활을 보여주는 장면이 아니라 한 사람이 어떻게 진심을 다해 사랑을 표현하고 어떻게 사랑을 실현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완성된 예술이었다. 누군가에게는 지나가는 뉴스였을지 모르지만 누군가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사랑의 교과서였을 것이다. 그가 우리에게 남긴 것은 단지 감동적인 장면이 아니라 진심은 반드시 전해진다는 믿음이다. 여러분은 이 장면을 보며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이상민이 보여준 사랑의 방식, 무대의 진심, 그 모든 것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우리가 함께 감동했던 이 순간이 또 다른 이야기의 시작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결혼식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다음 주 제주에서 펼쳐질 진짜 결혼식이 그들의 사랑 이야기의 완전한 결말을 완성할 것이다. 이상민의 결혼식은 단지 연예인의 이벤트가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이 얼마나 깊이 울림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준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화려함 너머에 숨겨진 감정의 진폭, 그리고 철저히 준비된 무대 뒤에 땀과 눈물까지, 그 모든 것이 하나로 어우러져 우리에게 단 하나의 메시지를 전한다면 그것은 아마 진짜 사랑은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느껴지는 것일 것이다. 당신은 이 결혼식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이상민의 고백과 연출, 그리고 그가 선택한 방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란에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사랑의 의미, 결혼의 가치, 그리고 감동의 순간을 함께 나누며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또 다른 이야기를 만들어가길 바랍니다.